안녕하세요. 아리랑맘입니다. 오늘은 이 전복 6개로 맛있는 전복죽을 해보겠습니다. 전복죽은 시작하시기 전에 2시간 정도 전에 찹쌀을 먼저 담가 놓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다시마 우린물인데 한 30분 전에 다시마를 물에다 넣고 이렇게 우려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장에서 사가지고 왔는데 이게 서로 붙어가지고 이 정도로 싱싱합니다. 아우, 이렇게 싱싱한 걸 서울에서 만나기가 참 힘든데, 아우, 이게 서로 붙어가지고 떨어지질 않습니다요. 이야, 진짜 어메, 어메. 친정엄마가 지금 허리 수술하느라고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마음이 아파서 전복죽이라도 한번 써주려고 전복을 사오라고 했더니 이렇게까지 싱싱한 걸 사가지고 왔습니다. 노인네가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친정엄마를 위해서 아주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전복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이게 떼어지질 않습니다. 떼어지질 않아. 어우, 어메 어메. 먼저 전복에다가 굵은 소금을 이렇게 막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막 문질러 주면 소독도 되고 이물질들도 깨끗이 좀 제거가 됩니다. 이런 솔 같은 걸로 여기를 또 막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이 껍질 쪽도 이렇게 깨끗이 문질러 줍니다. 세척을 소금을 넣고 이렇게 깨끗이 한 거는 이렇게 하얗게 변합니다. 아유, 막 살아갖고 막 돌리고 있습니다. 세척 안 한 것과 세척한 거의 차이는 이렇게 심하게 납니다. 이렇게 깨끗이 세척을 했습니다. 세척을 해도 얘가 살겠다고 막 버둥버둥 하네요. 이거를 6마리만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복 6마리 손질해 보겠습니다. 전복을 보면 이쪽이 두껍고 이쪽이 얇습니다. 이 얇은 쪽에 보면 여기 까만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요게 이빨입니다. 이빨을 위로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밑에 관자가 있습니다. 그 관자 밑을 잘 잘라 주셔야 됩니다. 거기가 잘 안 잘라집니다. 숟가락을 뒤쪽에서 확 밑에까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숟가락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관자를 잘 뜯어냅니다. 이렇게 뜯어내시면 됩니다. 우와, 아우, 이건 안 뜯어집니다. 안 뜯어져. 아우, 미쳐버리겠네 이거. 우와, 음이 이 밑에가 난장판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죽은 거면은 잘 빠져, 잘 돌려지거든. 살아놓으니까 이게 힘을 쓰니까 잘 안 빠져나올라 하네. 자, 요렇게 6마리를 다 땄습니다. 이제 이빨과 내장 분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뒤쪽 딸랑딸랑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탁 잘라냅니다.
그리고 내장 중에 모래주머니를 제거해야 되는데 이 하얀 부분이 있고 이쪽 끝이 있으면 위에 쪽 과감하게 위쪽을 폭 잘라내 버리세요. 구분이 잘 안 가니까 많이 잘라내 버리세요. 그리고 모래주머니는 버려주세요. 이빨 제거하겠습니다. 여기 까만 부분을 세모로 칼을 딱 넣어서 칼집을 줍니다. 칼집을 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딱 끄집어냅니다. 이렇게 내장까지 딸려 나옵니다. 전복살은 이렇게 5mm 정도 간격으로 썰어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취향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야채를 먼저 썰어 놓겠습니다. 당근 40g 아주 얇게 다지겠습니다. 양파 반개 100g 요것도 다지겠습니다. 양파는 당근이랑 같이 넣을 거니까 같이 넣어 놓겠습니다. 표고버섯 2개 42g 되겠습니다. 요것도 다지겠습니다. 대파 반뿌리 50g 되겠습니다. 대파는 반을 갈르시고 탕파로 쓸겠습니다. 네, 이제 먼저 후라이팬에다가 열을 가하신 후에 참기름 2바퀴 돌려주겠습니다. 후라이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아까 불려놨던 찹쌀 360ml 넣어주겠습니다. 볶아줍니다. 살을 살짝 볶으시다가 아까 분리해 놓았던 내장 넣어주겠습니다. 내장을 믹서기에다가 돌리셔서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장을 으깨줍니다. 전복죽은 내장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내장을 넣고 볶다가 내장이 살에 잘 배어들었을 때 아까 만들어 놓았던 다시물 1.5리터를 가지고 세 번에 나눠서 넣겠습니다. 먼저 500ml 넣어줍니다. 다시물이 다 쫄 때까지 저어줍니다. 엄마가 일본에 있을 때 처음에 가서 말을 못하니까 3개월 동안 주방에 있었잖아. 그때 거기서 전복죽을 잘했어.
다시물이 다 없어졌을 때도 조금 더 볶아줍니다. 물이 다 없어지게 이렇게 볶는 과정을 자꾸 반복하면 죽이 훨씬 맛있어집니다. 진맛이 나면서. 다 볶아졌으면 다시물 500ml 또 넣어줍니다. 다시물이 또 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죽이 진짜 정성이야.
죽은 정성이야. 그리고 이 죽집 같은 데 가면 살이 막 덜 퍼져갖고 막 그 맛없어. 죽은 푹 퍼져야 돼. 그래야 맛있어. 엄마는 그래갖고 죽을 뭔 죽을 수도 푹 퍼지잖아. 이렇게 그래야 맛있어. 두 번째 다시물이 거의 다 쫄았을 때 전복 살을 넣어줍니다. 같이 또 물이 다 쫄 때까지 볶습니다. 진짜 맛있겠지? 이거. 다시마물 500ml 나머지 다 넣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렇게 다시 물이 끓어오르면 양파와 당근 넣어줄게요. 당근이 3분의 1 정도 익으면 표고버섯 넣어줄게요. 마늘 한 큰술 20g 들어가겠습니다. 국간장 한 큰술 7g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파 썰어 놓은 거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를 넣고 1분만 볶다가 아주 약불로 줄입니다. 지금부터는 타지 않게 잘 저어주면서 5분 정도 뜸들입니다. 자, 이제 정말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 향이 샥 올라옵니다. 싱겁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개인 접시에서 소금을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참기름 딱 한 방울 떨어뜨리겠습니다. 참기름은 개인 취향에 따라서 떨어뜨리세요. 통깨 취향대로 살짝 치겠습니다. 후추도 취향대로 칠게요. 아, 맛있겠다. 이제 맛있게 만들어졌으니까 맛을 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뜨거. <laughs> 아, 뜨거. 전복이 싱싱하니까 막 오돌오돌 해보구만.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맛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아리랑맘이었습니다.